논문을 써놨나?
논문이야 진짜. 어머,
저희 팀은 이제 신중형이고요. 근데 신중형 중에서도 이제 메인이 신중이고 그, 그 서브 두 번째가 이제 안정형이 네 분, 사교형이 두 분이 있었습니다.
논문을 써놨네.
그래서 지금 제가 신중, 신중 사교형이었고 또 한 분이 착석하신 분이 이제 신중 사, 사교형이시고 두 분이 이제 안정형이 이제 두 번째 차지하신 분들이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우리 신중형 치고 이제 너무 일이 금방 끝난 거예요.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세부 사항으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제 신중 안정에 신중 사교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게 그나마 빨리 끝난 게 이 정도고요. 그리고 제가 가는 방법으로 이제 은평에서 자가용이면 일단 원스톱으로 가고 버스는 터미널 가서 우등 일반으로 나뉘어지고 뭐 기차는 케이티엑스 새마을 무궁화로 가서 이제 하고 비행기 같은 이제 김포 가서 청주공항 가서 다시 환승해서 버스 타고 자전거는 이제 국도대전 코스로 가고 도보 같은 경우 이제 무전여행을 포함했을 경우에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간다 하고 중요한 건 이제 칠 번 포인트에 아직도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생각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할 때는 아 뭐 예, 근데 일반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저희가 이게 나오기 전에 마지막에 저희 착석하신 분들에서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이게 너무 미진한 거예요.
시내버스를 가는
사실 저희 성격에는 좀 더 각 세부 사항을 각개전투에 풀어가지고 일 항, 이 항, 삼 항을 다 넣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모임이 처음이고 또, 또 제가 좀 사교형이 좀 집사람들이랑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뭉뚱그려 버렸어요. 사실은 그 부분에 사실 저희가 애로사항이 있었어요. 좀 더 썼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더 이제 뭐 일단 칠 번이 사실 저희가 쓰면서도 포인트는 이제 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다들 동의하셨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같은 패턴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 구호는 색깔은 일단은 구호는 제발 제발 편하게 살자인데요. 신중형이 너무 좀 꼼꼼하고 뭐 빈틈없고 정확하게 너무 이제 사실 스트레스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주도형이 빨간색, 사교형이 노란색, 그리고 사는 건 이게 파란, 파란색으로 여유롭게 살고 싶어서 이제 색깔은 저렇게 넣었고요. 이제 구호 한번 제가 외치고 들어갔습니다.
화려한 인생, 행복여행.
제발 제발 편하게 살자. 파이팅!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여행.
네, 제발 제발 편하게 살자. 네.
화려한 인생.
네. 피곤하다 이거죠. 피곤하다 이거. <laughs> 자, 그 다음 누가 발표하시겠어요?
화려한 인생을 쓰면
네. 우리 안정영 원. 네.
그 꿈꾸 이렇게 하면 되잖아.
나오세요. 안정영. 네. 네.
화려한 인생, 행복여행.
나오십시오. 네. 두 분이 에, 그림을 드리고 한 분이 발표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화려한 인생 끊고 행복 여행 같이 쓰게 맞아. 저거 이게 맞아야 돼, 끊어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나가시고 발표하세요.
응, 그래, 그래,
남자분 두 분 드시고.
네, 저희는 안정형 두 조 중에 첫 번째 조고요. 저희가 할 때 뭐 가는 방법이 중요한 것 같지 않고 이 형태에 따라서 어떻게 좀 그 하고 계신지 그리고 저희도 어떻게 하는지 좀 유심히 봤거든요. 형태를 나눠서 이제 조를 하셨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우선 처음 생각에 안정형이기 때문에 아 이거 열 시까지 못 끝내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안정 사교형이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사교형 분이 한 분 계셔서 제가 좀 제일 빨리 끝난 것 같고요. 왜냐하면 사교형 분이 이제 아, 그 의견을 활발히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이제 안정 신중 대다수를 차지하고 계신 다섯 분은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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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이제 두 가지로 좀 간단히 빨리빨리 나눠서 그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 조를 저 보니까 저쪽도 안정형이신데 되게 오래 하시더라고요. 보니까 대부분 안정 신중형이 아니신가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주도형 한 분이 이렇게 좀 막 색칠을 하고 계셨고요. 나머지 분들은 다 이제 빨리 끝내고 쉬셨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버스를 타고 서울역에 열 시에 도착을 하셔야 된다고 하신 분이 이제 사교형이시고 열 시에 도착을 해야 된다 우리는.
화려한. 그렇죠. 화려한 인생.
그래서 서울역에 도착을 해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여러 군데 이제 역을 거쳐서 대전역으로 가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이겠다.
땡, 뭐지?
했고, 두 번째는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이제 보통 안정신중형은 아마 그냥 경부고속도로 타고 대전에 갈 것 같은데 그래도 나가서 이제 휴게소도 들렸다가 나가서 구경도 하고 뭐 독립기념관도 구경하고 대전에 가야겠다라고 이제 의견을 주셔가지고 나머지 분들이 모두 긍정, 어 그래 좋다 좋다 <laughs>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호는 예, 요 샬롬, 간단히 샬롬.
잠깐 해보세요. 네.
그냥 연습을 안 해가지고요.
셋이서. 네. 네, 한번 해보세요.
예, 한 번만 그냥 하겠습니다.
네.
가자.
샬롬.
네. 네. 자, 평안하자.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주도형 나오세요. 주도형. 네. 주도형. 네. 세 분 나오셔야 돼요. 네.
제가
네. 들어주시고. 네. 네. 주도형은 특히 이제 나누시면서 분위기가 좀 어땠는지 좀 얘기해 주시고.
아, 무서우신 분.
<laughs>
무서우신 분들만 있어.
자, 네.
아, 제가 발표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었는데요. <laughs> 저희는 뭐 저 그냥 한 분이 이렇게 주도를 하시, 예, 한 분이 주도를 하셨고요.
저 사회자 이쪽으로 좀 나오세요. 이거 카메라 좀 나오게. 다리 좀 나오게.
주도를 하면은 이상하게 네,
어, 이쪽으로, 그렇지. 올라가세요, 이제.
예,
올라가세요.
예, 저희는 아 먼저 그거부터 설명드릴게요. 그 저 중간에 이게 저희 분포거든요. 그래서 주도 사교가 일 점 오 명, 아 일 점 오 명 그리고 맞나요?
네, 맞아요.
예, 예. 주도 <laughs> 일 점 오 명 좀 이상해요.
일 점 오가 왜 되냐면요.
예.
그 주도형 중에서 그 사가 뭐예요?
예. 지금 정하셨거든요.
사교형하고 안정형이 육, 육 공수가 있어서 영 점 오로 했어요.
다 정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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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제 어르신들이라서 말씀 못 드리는 말씀 못 드리고 그냥 따랐습니다. 지금 아 그걸 말씀드리고 거의 다 정하셨고요. 그리고 좀 옆에서 의견을 주셨고 저희는 좀 젊은 사람들은 그냥 했고 또 사교형이세요. 여기 사, 저희 중에 사교가 그 일 점 오인데 그분이 <laughs> 저희 하시다 보니까 의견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그냥 묵묵히 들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렇게 분포가 됐고요. 그 요 구호는 저 이렇게 예, 아자아자 화이팅 이렇게 정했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주로 구호든지 내용이든지 한 분이 이제 리드를 하면은 다 따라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치 보고 이러다가 <laughs> 결정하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솔직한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 같아가지고요. 예, 그렇게 해서 됐습니다. 그래서 구호는 아자아자 화이팅 이게 먼저 결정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근데 하나 더 하셔야 됐다고 가지고 이제 이한 목, 이한 목숨 조국을 위하여. <laughs> 그다음에 이제 가는 방향도 정하셨고요. 그리고 어 이제 또 의견 내시면서 거의 그러니까 한두 분이서 그냥 이렇게 주도를 하셔서 이렇게 된 분포에 따라서 이렇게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주도가 치수가 좀 낮았거든요. 그러니까 팔이고 구고 이러셨는데 저희 여자분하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좀 치수가 낮으면 따라가고 이런 형태였던 것 같이 제가 좀 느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정했습니다. 예.
아니, 이거 설명하시죠.
예, 이거 설명을 다, 예.
가는 방법.
그래서 저희는 이거, 이거 방법은 그냥 한 오 분, 십 분 만에 <laughs> 그냥 끝났거든요. 그래서 케이티엑스를 이용하고 기차표 유무 확인, 인터넷 전화 등 조건 확인 예약, 두 번째는 전철 이동, 서울역으로 이동, 삼, 세 번째 승차 이동 오십 분, 네 번째 목적지 대전역 도착. 그냥 이렇게 그리고 끝났어요. 그냥 이렇게.
네.
예.
간단히 그 구호 한번 해보시고, 네, 자.
네.
두 개 다 해야 돼요.
두 개, <laughs> 그렇지, 두 개 다 해야지.
예. 예.
요거 먼저 하고, 요거
구호.
예, 예, 예.
먼저 하고.
이런 식으로.
시작.
예.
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요거 좀 곤란하다.
해보세요. 네.
예.
이 한 목숨을 제가 조국을 위하여.
그, 예, 그렇게 하시죠.
이 한 목숨! 조국을
위하여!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우리 사교형 모시겠습니다. 사교형. 네. 네, 사교형 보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여러분. 네. 총초연생입니다. 총초연생.
일로 나오세요, 다.
아, 다 나오면 되잖아요. 네, 다, 다 나오세요. 네, 사교형은 또 다 안 나오면은 또 본인의 그 아이덴티티가. 네. <laughs> 네, 나오세요.
아, 세계적인 우리 엠씨 허영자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사교형입니다.
사교형은 일단 인사부터 합니다. 관계를 가지려고 합니다, 지금. 관계를 맺으려고.
아, 저희는 다섯 분인데 사교 주도형이 세 분이시고요. 사교 안조형이 두 분이세요. 근데 저희가 이제 서울에서 출발을 해서 대전까지 가는 목표를 세웠는데요. 같이 동승이 한 분도 안 계시고 다 각자 가세요. 근데 가시는 방법도 한 분은 걸어서 가시고 한 분은 승용차로 가시고요. 또 한 분은 기차 타고 가세요. 그리고 또 한 분 자전거로 가시는데 춘천, 설악산, 양양, 태백 이렇게 거쳐서 가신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이렇게 가시다 보면 걸어가시는 분이 가장 늦겠죠. 예, 그 기구 타시고 가시는 분도 있어요. 열기구. 이러다 보니까 어, 여기 도착을 하는 시간은 좀 다르겠죠. 근데 먼저 가시는 분이 아무튼 기다려야 돼요. <laughs> 예. 그래서 가시는 동안 뭐 사색하고 보실 수 있는 건 각자 보시고 각자 가시고 만나는 거는 여기 대전 여기 휴게소 있습니다. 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구호는 화려한 인생, 행복 여행 이렇게 정했습니다. 구호 하시겠습니다. 시작! 화려한 인생, 행복 여행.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주로 사교형들은 이렇게 말을 잘하죠. 나와서 발표하는 걸 아주 구슬구슬하게 잘합니다. 네. 근데 여기는 그 제가 다른 부부학교 갔을 때 사교형 그러면 보통 예, 서울에서 청주 가면요, 언제 도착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가면서 휴게소에서 밥 먹고 뭐 사 먹고 뭐 이러면서 예, 대부분 가는데 여기 사교형은 좀 특별했어요. 두 번째가 주도인 분들이 좀 있어, 있어가지고 예, 각자 간다. 그렇지만 자기들의 칼라풀하면서 자기 주장하면서 행복하게, 인생은 행복하다, 행복하다, 화려하다 이런 단어를 잘 쓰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행복하다, 즐겁다, 화려하다, 가끔 뭐 웃기지도 않은데 웃는 거 이렇게 되면요, 아, 사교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자, 우리 마지막으로 네, 안정형 투 네, 모시겠습니다. 네, 나오세요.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네, 저희는 구호를 다 같이 나왔습니다. 먼저 저희 안정형은 어, 안정 신중이 세 명이고요. 안정 사교가 두 명이 있습니다. 아, 저희가 이번 예, 하기 전에 조금 저희가 고민했던 내용들이, 아, 이거를 저희 팀은 이걸 처음에 하면서 이걸 누가 누가 이 먼저 얘기를 꺼내야 될지가 많이 좀 이렇게 좀 머뭇거리는 부분도 있었고요. 또 한 가지가 왜 가야 되는지를 몰랐습니다. 여기를 가게 가야 되는데 왜 가냐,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도 되고 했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먼저 어, 저희가 출발하기 전에 그런 왜 가야 되는지 어떤 그런 부분의 목표를 정한 다음에 어, 뭐 또 준비하는 부분에 좀 많이 좀 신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우리가 가야 될 곳은 계룡산입니다. 대전에는 계룡산이었고, 어, 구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장소는 세광교회 하사람에서 만나기로 했고요. 시간은 토요일 오전 여섯 시에, 일곱 시에 만나면 너무 늦을, 여덟 시 너무 늦을 것 같아서 여섯 시로 정했습니다. 준비물은 간편한, 어, 산행 복장으로, 그리고 회비는 아침, 점심, 저녁이라든가 뭐 유류비 다 계산해서 오만 원으로 딱 정했습니다. 차량은 우리 박영건 집사님 차량으로 해서 같이 가기로 했고요. 우리 여행 목적은, 목적은 그 계룡산의 그 단풍놀이를 위해서, 예, 그런 목적을 두고 저희가 가게 됐습니다. 자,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시작! 시작! 가자! 가자! 계룡산으로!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발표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원래 예, 워크숍 이가 또 있는데 오늘 안 합니다. 이렇게 기질별로 해보고 그 다음에 네 가지 유형이 골고루 섞여 있는 사람들이 만나서 여행 가는 프로젝트를 한번 짜는 거예요. 예, 같은 유형이 있었을 때 나눌 때 그 느낌하고 다른 유형들이 만났, 만나서 상의할 때 느낌이 다른데, 서로의 기질을 모르는 상태에서 나눌 때하고 서로의 기질을 알았을 때 나누는 것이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면 배려해주고 기다려주고 이런 자기도 모르게 그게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내 삶의, 삶의 생활의 습관이 된다면 건강한 관계, 좋은 관계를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그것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에, 여러분들이 이런 에, 에, 강의를 듣고 어, 좀 시트를 좀 이렇게 목사님한테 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에, 주위에 있는 자녀들, 어머니, 형님, 누님, 동생 체크하셔가지고 무슨 유형인지 알고, 그리고 그 유형에 맞게끔 여러분이 관계를 내 중심적인 게 아니라 상대방 중심적으로 하시다 보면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에요. 사도 바울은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그는 household, 가족이 구원받는 것을 기쁨으로 여긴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저기 있는 그런 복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족의 구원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것이 기질로 여러분 도구를 쓰십시오. 그래서 제 아내는, 저는 아내를 만날 때 저는 불교 집안이었어요. 다음 주에 간증하겠지만 아내는 모태신앙이었습니다. 불교 집안에 시집와서 구십 퍼센트가 우리 어머니를 통해서 어머니도 우리 가정의 구십 퍼센트가 다 온누리교회 다녀요 지금. 여기에 키워드는 기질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이 지으신 이 독특한 기질이, 여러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세계에 있는 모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어요. 우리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무슨 차이예요? 복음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형상이 회복된 거예요. 근데 내 주위에 믿지 않는 가족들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졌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